응. Men's basic은
네. 근데 요거는 좀 기장이 있는 머리에 쓰는 거죠.
아니,
음, 음,
짧은 머리 쓰고. 근데 베이직을 잘랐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온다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좀 준비를 해본 거고, 어, 울프 컷 비슷한 느낌이 나오고.
음, 음, 뭔지 알겠어요.
너 맥가이버 알아?
맥가이버는 모르겠는데요.
옛날에 <laughs> 우리가 쓰는 이 커트 기술이라는 거는 다 비단 수준에서 영국에서 넘어온 거야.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되게 고전적인 거지.
네.
옛날 서양 그 영화 드라마 보면은 그런 비슷한 스타일들이 많아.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드해 보일 수도 있고 클래식해 보일 수 있는데 기본 베이직은 다 그렇게 예전에 이미 만들어져 있었어.
음,
다.
음,
새로 만들고 뭐 새로 나오는 기법이 아니야. 예전에 있던 기법을 가지고 재해석해서 요즘 스타일 트렌드에 맞게끔 다시 자르는 거야.
네. 음, 네.
그래서 베이직이라는 거는 어딜 가도 바뀌지가 않아. 어? 모든 트렌드에는 그 베이직을 기본으로 모태로 해서 다 생기는 거고, 오늘 할 남자 스타일 이거 men's basic은 응.
음, 네.
전에 비비드 했었지?
네.
비슷해.
음,
그래서 쉬워. 아까 와터풀 한번 연습해버렸다는 게 비슷해.
네. 음,
특히 앞부분에서 어느 부분에 틀리냐? 라운드냐 스퀘어냐 그 차이야.
어떻게 하냐. 음,
자, 앞머리 길이가 이렇게 짧아.
네.
이 길이에서 좀 잘라보자. 이렇게 많이 자를 거야.
어, 네.
위로 똑바로.
네.
섹션은 일 센티미터씩 많이 뜨지 마.
네.
위로 똑바로. 봐. 빛을 봐봐.
음, 음.
여기서 전혀 안 해. 할 이유가 없어. 위로 똑바로. 어?
살짝,
봐봐. 비비드는 이렇게 갔지?
아, 스퀘어라서 안 가는구나. 네.
스퀘어라서 그냥, 응. 그냥 위로 똑바로야.
아,
어. 위로 똑바로.
음,
그럼 봐봐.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어지겠지.
네.
앞머리는 길고. 어?
음,
특히 여기가 더 짧지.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더 짧고, 아니 이만큼 들어간 부분은 더 길이상으로 더 길겠지.
네. 네.
앞머리 똑바로.
네.
한 일 센티미터씩 또 내려. 자, 빗질 한 번만 해주면 돼.
네.
이렇게.
음,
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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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줘도 돼. 그냥 한 번만 딱 잡고 위로 똑바로.
네.
너무 밀어도 안 돼. 제자리에서 올리는 거야.
네.
너무 밀어도 안 되고. 아, 빗이 들어갈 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네.
손도 똑바로 들어야 돼.
음,
위로 똑바로.
가이드 맞춰서 이거 똑바로 자를 때 봐봐요.
네.
우리가 가끔 보면은 여기서 잘라 이렇게.
네.
그러면 안 돼.
<laughs> 네.
이 앞에 일 센티미터로만 톡톡톡 잘라주는 거야.
네.
그게 커튼 거야.
음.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이렇게. 어?
근데 스퀘어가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았을 때 일자에서 살짝 밀어줘야 되죠. 여기로 살짝.
전 섹션 정도.
아.
많이 밀면 안 돼. 전 섹션 정도.
음, 네.
이렇게 밀면은 여기가 더 길게 나오겠지.
네.
너무 많이 밀면.
음, 살짝만.
어. 근데 짧아진 것보다 긴 게, 긴 게 낫다.
네.
스퀘어에서는 왜 잘라, 잘라줄 수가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하면서.
네. 음.
봐봐, 이렇게 길어. 그럼 짧게 없을 때까지 계속 나와, 이렇게.
음.
이렇게 잘라서 한쪽은. 여기서 이제 평평한 무언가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평평한.
음.
이렇게 평평한. 어?
네. 네.
어? 이해했어?
네.
안 바꿔도 돼, 자리를.
아이고, 네.
응? 그 자리에 잘라도 돼. 항상 자를 때 이 섹션을 정확하게 타서 깔끔하게 일을 한다 생각해야 돼.
네.
그래야 스타일이 깔끔하게 나와.
음. 네.
봐봐, 이렇게 밀면 안 되지, 이제는.
네. 반대로 밀어야죠.
반대로 해야지. 어. 많이 안 해도 돼, 그치?
음.
정확하게 한 번만 하면 돼. 응?
네.
그럼 시간은 단축되고. 봐봐.
<laughs> 좀 지저분하죠.
어떻게 된 거야? 안 보이, 아니, 안 보이지?
네.
나는 안 보여도 잘라. 근데 너는 안 보였는데 잘못 자르면 안 되잖아.
<laughs> 네.
보고 잘라야 돼.
네.
응? 끝으로만 톡톡톡톡. 어?
음.
이렇게 잘라버리면 뭐가 문제냐면은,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게 여기서부터 밀려. 밀리기도 하고 방향성이 형성이 돼.
아. 네.
그래서 내가 의도하지 않는 어떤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고, 끝으로만 일 센티미터만 톡톡톡 자른 거야.
스퀘어가 안 나. 음. 네.
언제 그렇게 자르고 있어요? 이게 더 빨라.
음. 그런.
정확하게 조금씩 자르는 게 더 빨라. 어?
네.
여기서 뒷머리도 다 스퀘어니까 이게 잘라도 된 거야.
음. <laughs>
여기, 여기 스퀘어.
네.
길면 이렇게 체크해주면 돼.
음, 음. 그럼 홀수 섹션은 안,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자르는 거예요?
홀수 섹션은 베이직에서는 굳이 탄다기보다는 그 느낌을 내가
네. 네.
가상으로 생각하면서 자른다는 거야.
음,
근데 응용할 때는 거기 타놓고 잘라도 돼. 미리.
음, 네.
그래서 밑에부터 자른다든지. 이게 홀수, 홀수잖아.
네.
이게 자르면 이렇게 타놓으면 되는 거지. 근데 안 타놔도 돼.
음,
어?
그치.
이렇게 타놔도 되잖아.
음,
그러니까 핀셋을 되도록이면은 안 쓰는 거야.
안 쓰는 게 좋아. 음.
안 쓰려고 하는 거야. 안 올라가네 이거?
이거 돌려야 돼요. 이거
올라가.
해서 이거 돌려 이게. 음,
항상 내 심장 높이에서 심장 위치에 자르는 게 가장 자르기가 편한 위치야.
음,
음. 봐봐. 이제 한 이 정도에서 펴. 어? 안 잡았어요? 스퀘어. 어디 스퀘어? 자, 저기 보면 육 번.
네, 네, 네,
육 번 지금 자르고 있는 거야. 위에 가이드 있지? 어, 가장 짧은데 이게 가이드야.
네, 네.
그러면 자세가 낮춰줘야 돼. 서 있으면 서 있으면 내가 저번에 지적한 게 뭐냐면 네가 이렇게 자른다는 거지.
음, 아,
어? 자세가 낮춰줘야지 이거를 정확하게 일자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음, 네,
어? 얘는 움직이지 마.
네,
빗만 들어가면 돼. 몇 번 나와 봐봐. 어?
네 번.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스퀘어니까 이쪽으로 밀면 짧아지잖아.
당겨서, 네, 네,
제자리에서 전 섹션을 미는 거기 때문에 빗질 자체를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음,
어? 안 나.
음,
한번 빗질만 하고 계속 잡고 있는 거야.
음,
어? 그 다음에 잘랐어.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육, 칠, 팔, 구 번 자를 거야. 봐봐. 구 번 자를 때는 여기 육 번 잘랐잖아. 구 번 자를 때는 여기인데 구 번 자를 때도 이렇게 자르면 안 된다는 거지.
네, 네. 반대로 위로, 음, 음, 네, 네,
반대로 해야지. 그래야지 스퀘어가 맞춰지지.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짧아지겠지? 그럼 돌아가는 느낌 들잖아. 여기서 구 번에서는 반대로. 어?
음,
근데 여기서 좀 더 수월하게 자르면 어떻게 잘라야 되냐? 봐봐. 이 머리가 난 부분이 있잖아.
네.
여기까지 더 나와.
어,
여기까지 다 스퀘어. 봐봐.
음,
많이 밀어줘도 상관없어. 체크하면서 보면 돼, 다시.
음,
머리가 이렇게 긴 머리잖아.
네.
봐봐. 보면은 더, 더 나와도 상관없어. 다 나와도 상관없어.
어,
스퀘어만 맞춰주면 돼.
음, 네.
어? 스퀘어만. 자를 게 없을 때까지 잘라도 돼.
네.
이해했어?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가 엄청 많이 당겼기 때문에 얘가 더 길어져서 나와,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음,
근데 나는 그걸, 봐봐. 그걸 의도한 게 아니라 똑같은 걸 의도하는 거야.
네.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야.
음,
더 길게 나왔잖아.
네.
그럼 이렇게 잡아주면 돼.
어,
길면 자르면 돼.
음,
근데 짧았을 경우는 이게 문제가 생겨.
네.
그 스타일이 안 나와. 짧았을 경우에는. 옆머리 봐봐봐. 이런 스타일이 나오는 거야.
음, 진짜 샤기컷 느낌.
어? 울프컷이 왔지.
네.
어? 반대로 가보자. 맥가이버 컷 옛날에. 맥가이버 한번 찾아봐봐.
음, 뭔가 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한 칠십, 팔십 년대 드라마였어. 그래서 머리 길면 다 맥가이버 머리가 있었어요.
음,
자, 가장 짧은 거 가이드에서 얘가 가장 짧네?
네.
거기서 그냥 똑바로 잘라주면 돼.
음,
내 자세가 낮춰져야지 똑바로 자를 수 있는 거야.
네.
여기서 자르면 분명히 이렇게 돼.
네.
어? 이렇게.
네.
내 자세 낮춰야지 직각으로 자를 수 있는 거야. 물론 이제 네가 볼 때도 아마 나도 오차가 있어서 내가 보는 눈하고 네가 보는 눈하고 달라서 나는 어, 원장님 자르는 게 그 스퀘어가 아닌 것 같고 직각이 아닌 것 같은데라는 생각 가질 수도 있어.
네. 음,
그지?
그냥,
어, 나는 이게, 이게 직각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아까 얘기했지? 자를 거 없을 때까지.
네.
더 나와도 돼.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음,
어? 내가 보기 좀 자르기 쉬운 대로 자르면 돼. 근데 이게 편해. 왜? 바로 눈앞에서 가이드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스퀘어 맞지?
네.
길어져서 나올 거란 말이야. 잘라주면 돼, 긴 부분.
음.
아, 또 굳이 또 안 잘려도 저쪽에서 또 잘려. 어?
어차피 한 번 더 자를 거니.
뒤에서 한 번 더 자를 거기 때문에 뒤에서 한 번 더 잘려나가.
네. 음.
앞에가 다 잘랐어.
네.
이렇게. 이제 뒷머리. 봐봐, 여기 잘랐던데 가이드 있잖아.
네.
가이드 내려. 어떻게? 뒤로 똑바로.
세로 섹션.
스퀘어잖아.
네.
뒤로 똑바로. 어?
음.
자, 스퀘어니까 당겨서 잘라줘야 돼.
네. 네.
뒤로 똑바로. 이해되고 있어?
네.
봐봐. 그러면 이제 이쪽 다 잘랐어. 그럼 뒤로 똑바로 이렇게 해서 다 당겨와.
네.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 가이드를 다 옆에서 사이드에서 체크 안 해줘도 여기서 또 잘리잖아.
네. 음.
그러면서 자, 뒤로 똑바로 했으니까 여기서 스퀘어가 생겼지.
네.
옆에서 똑바로 했으니까 여기 스퀘어가 생겼지.
네.
여기서 코너가 생겼다는 얘기야.
아, 그래서 네.
산이 생긴다는 거야, 여기 뾰족하게.
네.
어?
네.
그럼 어디서 또 생겼을까? 여기서 생겼겠지. 위로 똑바로 옆으로 똑바로 했으니까 여기서 산이 생겼었지.
네. 네. 음.
그럼 또 어디 생겼을까? 여기 똑바로 뒤로 똑바로 했으니까 여기서도 산이 생기겠지.
네.
그럼 몇 군데야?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음. 봐봐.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네.
맞지? 이제 이게 여기 차례야. 뒤로 똑바로. 뒤로 똑바로. 그러니까 뒤로 똑바로 다 들어야 되니까 여기는 더 들어갔잖아. 여기 나오고.
네.
여긴 짧고 밑으로 갈수록 긴 스타일이 나오는 거야.
길, 수- 음.
어, 컴팩트랑 비비드 하고 나니까 좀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손잡이가 안 맞아. 자, 어, 여기서 이렇게 해요. 좀 길어져도 돼. 길어지면 자르면 되니까.
음, 네,
근데 돌아가면 안 돼. 어?
네, 네.
라운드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야. 이거를 왜 긴 머리에서 한번 보여주냐면, 손님이 긴 머리가 와갖고 울프 컷 잘라주세요 라고 하면 이 머리 잘라줄 때.
음,
어? 이렇게 펑키한 느낌.
음, 어, 어. 여자분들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여자는 안 해.
뭔가 이 요즘 이런 머리 여자분들 좀 많이 봐가지고.
펑키한, 펑키한 머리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음, 네,
알겠어? 근데 모든 남자 짧은 머리 다 여기서 응용을 하는 거야. 이제 나중에 응용할 때 알려줄게 그러면.
음, 네,
이제 이제부터는 포인팅도 중요하고 질감 처리도 중요해.
네, 음,
포인팅 질감 처리 중요할 때는 되도록이면 다 말리고
네.
한번 끊어봐봐. 끊었다 다시 찍어봐.